제가 다이어트 하려고 복싱장 등록을 했는데 그러니까 관장님이 이제 운동할 때 물 마시지 말라고 하셔서 이건 왜 그런가요?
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물 마시면 이제 계속 마시잖아요. 운동할 때 출렁출렁출렁해. 시합할 때도 나중에 물 많이 안 마시게 뱉고 뱉게 하거든. 이거 배 맞아 보면 다 이렇게 토해버리는 게 굉장히 고통스러워서 그래서 일단 물 먹지 말게 하고, 물 이 한 모금 마시는 게 나한테 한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의 증량을 가져와요. 뭐 처음 운동을 하시는데 뭐 운동하는 중간중간마다 이제 물을 계속 마셨다. 그러면 내가 운동을 이만큼 해서 어느 정도의 감량이 이루어지고 어느 정도의 탈수가 이루어지고 이런 데이터를 얻기가 힘들어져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물을 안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내 몸이 이 정도 운동을 하면 이 정도 반응이 오더라. 음. 그리고 또 물을 중간에 먹는 순간 이제 운동하면서 이제 올라왔던 어떤 열이나 피크가 좀 순간적으로 떨어지지. 뭐 너무 탈수가 심하거나 더운 날 땀 많이 나면 드시는 게 맞고, 그냥 눈치껏 하시면 됩니다.